안녕하세요. 네이버 인플루언서 자동차 튜닝샵 어서오세요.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MQ4 엠비언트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각진 볼륨감과 수평의 디자인이 조화로운 쏘렌토 MQ4, 아쉽지만 순정 ambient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차량의 구조에 맞춰 최적화된 엠비언트 라인을 잘 뽑는 야무진 튜닝이 있잖아요. 즉, 모든 방식을 잘하는 야무진 튜닝입니다. 틈이 좁은 도어 트림 1열 2열은 슬림한 자재를 끼워 넣는 방식인 틈새 매립형으로, 전면 대시보드는 틈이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어 정밀한 가공과 매립할 공간에 맞춰 라인을 제작하여 완전한 비노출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구조에 맞춰 실내를 감싸주는 라인이 형성되어 고급스럽고 은은한 감성 실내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풋등, 도어 수납, 기어 다이얼 등 다양한 옵션 부위가 있지만 이번 차주님의 픽은 풋등입니다. 발밑에 감성 담당이죠. 모든 시공 부위는 순정 모니터 활성화를 통해 쏘렌토 MQ4의 모니터에서 설정됩니다. 단색 모드와 7가지 색상 크로스 모드, welcome goodbye 모드와 과속 연동이 있습니다. 허전했던 쏘렌토의 실내, 다양한 색상이 펼쳐지는 감성이 딱 느껴지시나요? 많은 차주분들께서 걱정하시는 사이드 빛 반사는 연출 각도를 계산하여 최소화시켰습니다. 눈부심이 전혀 없으며 주행에 방해되지 않습니다. 보증서 발급 후 24개월 AS 보장이지만 간단한 수리는 예약을 통해 무상 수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영상과 다양한 ambient는 구독을 통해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